여기는 수도권 근교 여행지 충남 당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충남 워터파크 아마존 아쿠아파크 당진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마존 아쿠아파크 당진은 국내 최초로 자연 계곡의 형태를 모티브로 설계된 독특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가장 먼저 이곳의 메인인 비치 풀이에요. 넓은 비치 풀 공간은 아이와 어른 모두 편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주변엔 카바나와 파라솔이 배치되어 휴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완전 짱짱짱! 그리고 이번에 신규 시설이 새롭게 오픈했는데요. 하이라이트는 바로 아마존 익스트림입니다. 아마존 익스트림은 사계절 내내 짜릿한 스릴을 경험할 수 있는 대표적인 레저 시설이에요. 그리고 서핑 체험존은 인공파도를 활용해 바닷가에서 실제로 서핑을 즐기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아마존 짚라인도 운영 예정인데 엄청 기대가 돼요. 아마존 아쿠아파크 당진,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